오늘 말씀은 호세아 구 장입니다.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십니다. 성경만 그렇겠습니까? 세상 만사 모든 일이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극히 상식적이면서도 기본적인 원리를 믿음을 떠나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원리가 마치 자신과는 무관한 것처럼 행동하곤 합니다. 불신자들이야 엄밀히 말해서 심판의 대상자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이라면 당연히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말씀인 팔 장 칠 절을 보시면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하셨습니다. 바람을 심었는데 광풍, 태풍, 폭풍을 거뒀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한 행동의 대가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한 수확을 바라고 심었는데 줄기도 없고 열매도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힘써 수고했는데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다는 말씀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공과 허와 무이지 않습니까? 원래 불교의 가르침이 그러합니다. 결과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득도를 위해 고행을 하더라도 끝에 가보면 공과 허와 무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해도 그 결과는 무용지물이요 공과 허와 무에 불과합니다. 행여 열매를 맺었다고 해서 기뻐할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적들이 다 훑어 먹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오 장 육 절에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적들이 무서워서 오솔길로 다닐 수밖에 없었던 시대. 좋은 것이라면 모두 대적들이 탈취해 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을 힘들게 하는 원수들에 의해 인간의 노력이 헛되다는 것, 하나님을 떠난 자의 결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인생은 인생을 공격하는 많은 원수들 때문에 힘겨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강력한 힘을 가진 제국주의자들을 비롯해서 건강의 원수, 물질의 원수, 사람의 원수에 이르기까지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런 원수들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생의 가이드라인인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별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인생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세상을 사랑하고 말았습니다. 일 절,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인생이 기뻐 뛰노는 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러나 불신자처럼 사는 것은 아름답지도 않고 좋지도 않습니다. 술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후해진다고 해서 술에 취한 삶을 사는 것이 좋겠습니까? 우리 사회가 술에 워낙 인심이 후하다 보니 술에 의해 발생하는 피해가 막심합니다. 무엇보다 음주운전으로 인해 절망으로 떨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것을 사랑하고 즐기고 기뻐하면 결국은 그것들에 의해 지배를 당하다가 패망하고 맙니다. 북왕국도 이방인처럼 살다가 결국엔 이방인의 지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육 절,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애굽을 너무나도 좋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데 그 애굽이 이제는 이스라엘을 놓지 않고 꼭 붙들고 있었습니다. 멸망을 피해 도망을 갔는데 애굽이 그들을 붙들어 모은 후에 장사를 치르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좋다고 따라 붙을 때는 언제고 이제는 나를 떠나겠다고 어디 감히. 그러면서 그들을 붙들어 모은 후에 죽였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 것으로 기뻐 뛰놀다가 어느 순간 세상의 지배를 받으면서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당하게 된다는 지극히 상식적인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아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북왕국은 형벌의 날, 멸망의 날에 깜짝 놀랄 것입니다. 칠 절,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어리석은 백성들은 자신들의 귀에 달콤하게 예언하는 자들을 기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전하는 지도자들은 멀리하고 말입니다. 그들 주위에는 어리석은 선지자들과 미친 지도자들만 가득했었습니다. 유유상종이라고 영적으로 어두운 자들끼리 자화자찬하다가 함께 망해버린 겁니다. 북왕국의 아합 왕이 남왕국의 여호사밧과 길르앗 라못 전쟁을 준비할 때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무시하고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따랐다가 크게 패했던 그 장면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는 북왕국 이스라엘이지만 그들은 처음부터 어리석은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십 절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정하였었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이뻐하셨는지 느껴지지 않습니까? 메마른 광야에서 타들어가는 갈증을 해결해주는 포도와 같았다고 하십니다. 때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무화과 나무, 그것도 본격적으로 열매를 맺기 시작한다는 것을 표하는 첫 열매와 같았다고 했으니 그들의 존재가 정말로 특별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특별했던 자가 하나님을 외면했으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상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상하신 마음으로 배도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다. 물론 그들을 망하게 함이 아니라 정신 차려 돌아오게 하시려고 말입니다. 십오 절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이 구절에서 등장하는 길갈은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넌 후에 처음으로 언약을 맺었던 장소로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라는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그들의 행위가 악했고 지도자들은 반역자와 같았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기계도 망가질 대로 망가지면 고치기가 힘들듯이 인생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정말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 그런 뜻이지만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실 것을 믿고 돌아서는 결단은 스스로 해야 하는 것이지 그 결단조차 하지 않는다면 진짜로 기회는 사라지고 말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끝까지 듣지 않는다면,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서지 않는다면 진짜로 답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 어리석게 행하다가 좋은 것들을 다 잃어버린 이스라엘을 통해 도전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더 잘 간직하고 더 좋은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오늘도 새롭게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결실과 다짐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의 기이하고 놀라운 역사의 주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